사실 이 지폐는 종이로 만든 것이 아닙니다.
돈이란 무엇인가 외전.
익점이 형이 거기서 왜 나와?
종이와는 다르게 뭔가 질긴 느낌. 이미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요즘은 플라스틱 지폐를 사용하는 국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플라스틱 중에서도 인체에 무해하고 재활용도 가능한 친환경 소재 폴리프로필렌을 써서 폴리머 지폐라고 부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호주에서 가장 먼저 사용했고 이후 중국, 베트남, 브라질, 멕시코, 캐나다, 영국 등 오십여 개국도 사용하게 되었죠. 호주에서 새로 발행한 오 달러는 가운데 부분이 투명하고 새가 날아가는 홀로그램과 좌우로 흔들면 숫자가 뒤집히는 기술, 시각장애인도 쉽게 식별할 수 있는 입체적인 점까지 넣어 정말 신박합니다. 위조 지폐는 어림도 없겠죠? 게다가 세탁기에 돌려도 끄떡 없다고 하니 더 이상 돈 넣고 빨래해서 엄마에게 등짝 스매시를 맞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아직 면 소재의 지폐를 사용하는 나라는 우리나라, 미국, 일본 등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강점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면섬유의 지폐를 쓸까요? 역시 비용 문제입니다. 한국은행도 이를 고려하는 바이지만 폴리머 지폐의 특허료를 부담해야 하는 일, 면섬유 화폐보다 두 배 정도 드는 초기 제작 단가, 구 지폐 회수 비용, 에이티엠 시스템 교체 등 수많은 걸림돌이 있어 아직 시기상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국민들의 지폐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인 점도 한몫한다는데요. 여러분은 만족하시나요? 근데 찾아보니 생각보다 면직 소재 지폐가 수명이 길긴 합니다. 천원권은 사 년 사 개월, 만원권은 십 년 일 개월로 웬만한 나라들 사이에서 정부 상위권입니다. 물론 이는 카드 사용이 많아진 점도 한몫했지만 세계 최고 수준의 면섬유 지폐를 만들어내는 한국조폐공사의 공을 돌려야겠죠? 근데 여러분, 왜 돈에서는 냄새가 날까요? 섬유 지폐를 만들 땐 위조 지폐와 해충 방지를 위해 화학약품을 사용하는데요. 흔히 돈 냄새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약품 냄새죠. 폴리머 지폐는 방수 처리가 되어 세균 번식이 어렵기 때문에 따로 약품을 뿌릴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미국에서는 지폐 냄새를 성공의 상징으로 인식하기도 해서요. 못 쓰는 달러를 갈아 넣은 향수가 개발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돈 냄새가 진하게 나는 사람, 저는 몇 분만 같이 있어도 머리가 아플 것 같네요. 아참, 제가 이 얘기를 빠뜨렸군요. 세계 최초의 지폐를 만든 국가는 어디일까요? 공식적인 최초의 지폐는 사실 유럽이 아닌 중국에서 나왔습니다. 원나라 때는 교초라는 이름의 종이 지폐가 나왔는데요. 마르코 폴로가 원나라에 다녀와서 중국 사람들이 금화 대신 종이 쪼가리를 돈으로 쓰더라 라고 하니 전부 그를 비웃으며 허풍쟁이라고 놀려댔던 일화도 있습니다.
역시 새로운 개념을 도입한다는 것은 정착하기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폐는 동전에 비해 가볍고 더 많은 금액을 가지고 다닐 수 있지만 실물 가치가 없지요. 그래서 해당 국가의 금융위기가 찾아오고 신용이 사라지면 지폐는 그야말로 휴지 조각이 되는데요. 최근 베네수엘라에는 엄청난 초인플레이션을 겪고 있습니다. 천 원짜리 커피가 내년에는 백오십만 원이 될 정도의 물가 상승률의 기록을 하고 있죠. 노동자로 일하던 한 이십 대 부부는 한 달 꼬박 일해서 이 점 오 달러밖에 벌지 못하자 화려한 색감의 베네수엘라 지폐로 벨트, 지갑, 가방을 만들어 개당 십오 달러에 팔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게 입소문이 나서 하루에 이십 개가 팔린 적도 있고 대량 주문을 받기도 했다는데요. 베네수엘라 최고액권이었던 백 볼리바르는 삼백오십 원 정도의 가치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 볼리바르와 팔백에서 천 장으로 핸드백 하나를 만든다고 하는군요. 미국 달러로는 오십 센트도 안 돼 재료값 부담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또 좌판 옆에 이 지폐를 수북히 쌓아두는데도 훔쳐가는 사람이 없어서 안심이라고 하네요. 이상 지폐의 원료부터 그 가치까지 돈이란 무엇인가 번외편이었습니다.